아빠, 여기 가방 좀 봐봐.
비행기 처음 타는 소감이 어때? 주민아. 어?
봐봐.
이주민.
이정민이
비행기 처음 타는 소감.
와, 로켓 프레시 지금 시간이 좋아하네.
비행기 옛날에 탄 건 기억나?
어, 감.
얘는 기억이 나겠지.
엄마.
안녕.
안녕.
우찬아, 현중이가 뒤에 타고.
뭐야, 이게 동양 또 언니 나고?
응, 빨리 줄 서.
아, 이렇게 빨리 줄 서. 빨리 줄 서.
자, 삼촌 보고 손 흔들어. 손, 손. 자, 한 명씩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현중이 어디 가요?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어디 가요?
비행기.
나트랑. 나트랑 해봐.
나트랑.
주민이 밥 먹었어? 배고프지? 어? 뭐 좀 먹고 가자, 알았지?
응.
시우찬 잠 와?
응.
어? 금연 잠 안 와?
응.
그럼 씩 웃어봐. 이렇게 봐, 씩. 어. 삼촌이 좋아? 유한이가 좋아?
한편.
삼촌이 좋지?
응.
어. 자, 다시 빠빠이. 빠이빠이. 어. 됐어.
1분 안에 가야 하지 않아?
수호 씨한테 그 300 들리게 하지 마.
1분 안에 가야 돼.
나온다. 나는
안녕. 우리 카메라 보고 안녕 한 번씩 해주자.
안녕.
가방 어디 있어? 내가 물어봤더니 가방 어디 있냐고.
뿌이.
조금만
뭐야? 나 지금 밤이 진짜로 밤이 같은 여기 우리 거야? 아, 맞아, 우리 거야. 아, 우리 건 어디가 없지?
똑같아요. 유한아, 카메라 봐봐.
이제 앞으로 해외는 절대
안녕.
아무것도 안 해.
안녕. 수호 오빠는 나트랑이 좋아? 좋아?
자, 앞으로 걸어가. 걸어가, 빨리 이렇게 걸어가. 통과. 지나가, 지나가. 빨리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이수호, 빨리 지나가, 빨리. 빨리 지나가. 한번 손 한번 흔들고. 그래, 그래. 됐어.
그러니까 네가 뭔데 나한테 덤비지?
<laughs>
왜 물통이 두 개야?
하나 유한이 먹던 거, 하나는 현율이 먹던 건데.
어떤 건지 구분 돼?
몇 분이다.
현율이 먹던 거라고?
조금 남은, 많이 남은 게 현율이.
얘 누구 거야?
이거 삼촌 거.
현율이 거야?
엄마, 우리 아빠 거.
그걸 뜯었는데. 너 마셔, 이따 마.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이정면 물 줘. 아니야. 이정면 왜 엄마?
물 여기 있어, 물.
조체하구나, 조체.
피곤해.
조체하구나.
시체, 시체.
나 찍어야겠어.
나도 물 먹을래요.
어.
나도.
네, 되도록이면 의자 등받이는 치지 마.
그래요.
앉아있는 사람한테 진동이 느껴져서 불편하니까.
비켜봐.
네. 유한아, 들어가. 유한이 이리 와. 유한이 이리 와.
아빠? 아, 아마가요? 아마, 아마.
몰라. 비행기마다 좀 틀려서 모르겠어. 세 가지 붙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 그거 두 자리를 비즈니스석이라고 놓고 이건 지금 일반.
이제 가자. 조심히 잘 잡고. 이주민, 이리 와.
정민아.
여기에 보면 신비의 방이 신비되더라.
안 돼. 안 돼.
몰라?
유하나, 아빠한테 와.
야, 됐다 무거워. 왜 아까 못 가는 거야?
먹어. 정민아, 맛이 어때? 너 현지인이야, 현지인. 정민이는 맛이 어때? 응, 너도 현지인이야. 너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야, 여기서 살아라. 아니야. 어, 내 거네.
됐는데 다른 거는? MMS는 못 받게 되나 봐.
MMS는 못 먹게 돼 있어.
뭐야, 그 음료수 준 거 아니야? 어?
야, 이거가 아니라
나 끼워줬어.
억지로 하지 마.
사막이야, 사막.
하늘 봐요, 이완아. 하늘 봐. 파란 하늘 아래.
사막이면 낙타가 있어야 돼.
나무 많지? 나뭇잎이 엄청 커.
사막이면 자동차 대신 낙타를 타는 거야.
다양해. 나무 모양도.
어디? Here? 10? 이거라는데? 오케이. 아. 야, 그걸 왜 묶어가지고. 기다려, 일로 와. 이쪽으로 가야지.
수영해야지. 바다다!
아, 뭐야, 이게.
안 들어가 봤어, 아직.
연수장 볼 때. 우와. 가는 길에 이쪽에서 공부 나오는데.
야, 러시아 사람들 되게 많구나.
가봐줘요.
도라에몽 어때, 도라에몽?
네,
네.
응.
막 잡상이들 막 오고 막.
So you wanna try seafood right there?
어?
You wanna try seafood?
뭐라는 거야? 형석이 형. English talking.
For you. This we got to this.
이거 seafood 먹자. 이거 먹자.
Seafood, fried with pineapple.
야, this one.
This one.
야, one.
Beautiful two plate because you got so many people.
Two?
Yeah.
이거는 얼마지?
7,000원, 6,500원.
7,000원이니까 두 개. 맛있을 것 같아. Fried rice.
It's shrimp how I can make.
야, 저기 봐, 형, 형. 됐어?
À quên. Một mát mát chứ quên, một mát mát.
바나나.
나 이렇게 다니는.
그러면은 8시, 차가 8시 오나?
그래도 애들 먹이려면은 한 3, 40분 얘들아.